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임초리에 위치한 동화에서 나올 법한 매매가 4억 2천만 원의 전원주택입니다. 주변 소음 없이 자연을 즐기기에 적합한 환경입니다. 차로 조금만 이동하면 수목원, 동물원, 스키장을 즐길 수 있고 청평역은 10분 거리, 편의시설이 있는 현리까지는 8분 거리여서 자연도 즐기고 편의시설도 있을 거 다 있는 정말 좋은 위치입니다. 화면으로도 피톤치드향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전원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창문 밖으로 잘 가꿔진 정원이 보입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잘 가꿔진 정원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티타임 가지기 좋아 보입니다. 화목난로가 보입니다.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으로 보이는 문은 보일러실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창문이 크게 있어 환기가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방입니다. 또한 2층에 널찍한 옥상이 있어 꾸며서 테라스로 이용하거나 그릴을 갖다 놓아서 바베큐 해먹기도 좋아 보입니다. 옥상에서 보는 뷰도 엄청나지만 밑으로 보이는 수목원 저리 가라 정도의 정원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임초리에 위치한 매매가 4억 2천만 원 전원주택입니다. 정원을 가꾸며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고 자연경관과 함께 바베큐 파티도 즐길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